오늘은 제네시스 G80 17만 킬로. 아유, 진짜 양심불량, 양심불량. 예? 차를 주차시켜 놨다만 요를 받고 지나가 보면 죽었어. 잡히면 이제 블랙박스 확인했어. <laughs> 어? 어디 차를 말해 세워놓고 받고 지나고 차주분이 이틀 전에 닦았다는데, 응? 왜 그러지? 그냥 박았으면 박아도 미안하다고 하면 되지. 아이고, 아이고, 참네. 참 속상하죠. 속상. 괘씸죄라, 괘씸죄. 예? 괘씸죄. 레이더하고 앞에 다 있는데 완전 조졌다, 그 사람 완전. 응? 예? 반바 60만, 70만 정도 한다던데 요즘. 그래서 오늘은 이 차량은 차주분께서 에어컨이 안 돼가지고 재생 콤프레셔를 사오셨어. 그래서 그냥 저한테 오시면 제가 해결해 드릴 건데 <laughs> 왜 그걸 사오셨는가 예 그랬더니 차주분께서 와, 산소 센서도 혼자 저쪽고 <laughs> RH 있고 혼자 가셨다네. 와, 대단하다. 내 갈라면 어? 가라면 나 저는 안 갑니다. 보통 일이 아니다. 보통 일이 아니라 용조배가 막 혼자서 막 그거 하셨다네. 그래가지고 지금 에어컨이 덜 시원하대요. 덜 시원해. 그래서 해결해드리고 콤프는 지끄 썼습니다. 콤프. 되도록이면 직거가 제일 좋죠. 직거가. 왜 뭐 고장이 나면 바꾸고 재생을 바꾸겠죠. 고장이 나더라도 색을 바꿔야지 왜 재생을 바꿔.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요래 쓰고 지금 그래서 에어컨 플러싱 하고 있습니다. 에어컨 플러싱. 근데 오일도 없어. 야도 오일이 없네. 지금 한 8분 정도 남았는데, 네, 오일이 없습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에어컨을 살아있을 때, 숨통 붙어 있을 때 뭘 해놔야 됩니다. 숨통 꺼지고 나면 앉아. 어제 테라칸도 와, 많이 나왔죠. 경비 많이 나왔습니다. 그거. 그래서 살려드렸는데 차주분께서 벨트도 워터펌프도 직접 교환하셨답니다. <laughs> 대단하신 분이야. 대단하신 분이야. 그래서 지금 에어컨 플러싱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. 아침 8시부터 나가.
플러싱이 완료되었습니다.
아, 앞에 것도 플러싱 완료됐다고 이제 얘기해서 아무튼 뭐 에어컨 안 되는 거 어지간한 거 해결해 드리니까 100% 해결해 드리는 건 않지만 그래도 어지간한 거 해결해 드리니까 지금 3월 달에 행사하고 있으니까 지금 하셔야 됩니다. 제일 쌉니다. <laughs>